오, 오, 오.
어때? 시원해?
어, 상당히 시원한데?
어, 어디가 시원해 지금?
요 목이, 요 목 부분이 되게 시원하네, 여기.
어, 어. 오, 야.
안녕하세요, 별남입니다. 여러분들 요즘 날씨가 정말 너무 습하고 너무 덥죠? 제가 오늘은 이런 상황에 딱 알맞는 제품을 하나 갖고 왔어요. 바로 목에 걸고 사용할 수 있는 이동형 에어컨 쿨리파이 투에스입니다. 이 쿨리파이는 토라스에서 나온 제품인데요. 이 토라스라는 브랜드가 좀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 브랜드는 휴대용 선풍기 쪽에서는 꽤나 유명한 브랜드예요. 이 제품이 이전에 나왔던 날개 없는 넥 선풍기, 그 제품이 정말 인기가 많았고요. 그리고 이전 세대 제품인 쿨리파이 원도 무려 사십오만 대 이상 판매가 될 만큼 상당히 높은 인기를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가져온 이 제품은 쿨리파이 투에스고요. 기존 쿨리파이 투의 여러 부분들이 좀 업그레이드 돼서 나온 모델이에요. 일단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제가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여기에는 에어컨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어요. 이게 가장 좀 특별한 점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한겨울에 사용할 수 있게 이 온열 기능까지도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더운 여름뿐만 아니라 겨울에 사용해도 좋은 제품이고, 뭐 일반적인 목 선풍기와는 좀 제법 다른 제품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일종의 하이엔드 휴대용 선풍기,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격도 일반 휴대용 선풍기보다는 훨씬 높은 이십만 원대에 판매되고 있고요. 하지만 오늘 영상을 보신 분들에게는 특별 할인가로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고 댓글을 남겨주신 두 분을 추첨해서 이 쿨리파이 투에스를 드릴 예정이고요. 오늘 영상에서 이 제품이 얼마나 괜찮은지 제가 전부 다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자, 디자인부터 보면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갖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이런 제품 같은 경우에는 목에 걸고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좀 디자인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죠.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좀 심플한 디자인을 갖고 있어서 뭐 밖에서 착용할 때도 크게 부담스럽지 않았습니다. 제품의 색상은 블랙과 화이트 이렇게 두 가지로 나왔고요. 기본 구성품에 파우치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뭐 사용하지 않을 때는 여기다가 보관하면 되겠죠. 그리고 파우치 퀄리티도 제법 괜찮아가지고 이걸 휴대하기에도 나쁘지 않더라고요. 사이즈는 단일 사이즈만 제공을 해주는데 이 뒷부분에 굉장히 부드러운 재질의 실리콘 쿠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뭐 늘어나는 폭도 좀 넓은 편이어서 목이 두꺼운 분들까지도 충분히 사용할 수가 있고요. 뭐 그냥 걸치면 되는 구조라서 사용하는 건 뭐 간단했습니다. 그리고 제품의 앞쪽을 보면 바람이 들어가는 공기 진입구가 있고요. 바로 위쪽에 있는 게 바람이 나오는 배출구입니다. 이 배출구가 위쪽으로 향하게 착용해줘야 되고요. 뭐 이거 반대로 사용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춥거나 더울 때 이 목 부분이 뭐 따뜻해지거나 좀 시원해지면 금방 체온 조절이 되잖아요. 제가 더위를 생각보다 진짜 많이 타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거 딱 받았을 때 처음에는 뭐 시원해 봤자 얼마나 시원해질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어, 생각보다 엄청 시원해서 깜짝 놀랐습니다. 목 앞에서 바람을 빨아들여서 목 위로 바람이 나오는 이런 구조고요. 조작하는 방법도 간단한데요. 일단 여기에는 두 가지 버튼이 있어요. 제가 착용한 기준으로 좀 설명을 드리면 오른쪽에는 전원을 켜고 끌 수 있는 전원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왼쪽에는 모드를 변경해 줄 수 있는 모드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오른쪽에 있는 전원 버튼을 이용해서 바람의 세기도 조절할 수가 있고요. 최대 삼 단계까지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있는 버튼으로 모드를 변경해 줄 수 있는데요. 일단 쿨리파이 투 에스 같은 경우 총 세 가지 모드를 지원해요. C는 냉방 모드, F는 바람만 나오는 팬 모드, 그리고 H는 난방 모드입니다. 좀 재밌는 게 이 왼쪽에 있는 모드 변경 같은 경우는 뭐 한 번씩 눌러주면 이제 냉방 모드랑 팬 모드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 H 모드는 처음에 어떻게 작동이 되나 몰라가지고 좀 봤더니 길게 눌러주면 이 모드로 바뀌더라고요. 저도 처음에는 좀 헤맸는데 여러분들은 이거 꼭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품의 안쪽에는 냉각판이 넓게 들어가 있는데요. 냉방 모드로 사용하면 시원한 바람과 함께 이 냉각판도 굉장히 빨리 차가워져요. 그래서 아주 더울 때 있죠. 이럴 때 굉장히 빨리 시원해집니다. 사용하는 방법은 저처럼 이렇게 목에 걸고 전원 버튼만 눌러주면 되는데요. 요새 이게 정말 너무 덥잖아요. 이럴 때 야외에서 좀 활동을 하다 보면 사실 뭐 선풍기 이런 거 많이 쓰시는데 이 바람만으로는 해결이 안 날 때가 굉장히 많아요. 그럴 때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냉각판이 들어가 있다고 했잖아요. 이게 아 좀 시원하긴 하더라고요. 굉장히. 제품을 딱 키자마자 진짜 일 초, 이 초도 안 돼서 굉장히 빨리 차가워지는데 이게 어떻게 이렇게 빨리 차가워지나 궁금할 정도로 빨리 차가워지긴 하더라고요. 뭐 이렇게 빨리 차가워질 수 있는 이유가 이 냉각판에 열 전도율이 높은 항공 알루미늄 소재가 사용이 되었고요. 반도체 냉각칩이 이 안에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빠르게 차가워지는 거예요. 그리고 난방 모드도 있다고 했잖아요. 난방 모드를 키면 약간 핫팩 같이 따뜻해지는데 이것도 굉장히 빠른 속도로 따뜻해집니다. 착용감도 괜찮았는데요. 일단 제품의 무게 자체는 사백십 그램으로 그렇게 가볍지는 않은 무게입니다. 그런데 손으로 들었을 때보다는 뭐 착용했을 때 무게감이 좀 덜 느껴져서 무게 때문에 특별히 불편한 건 없었어요. 제가 한 두 시간, 세 시간 정도 좀 착용하고 돌아다녀 봤는데 뭐 무게감이 안 느껴지는 건 아니지만 뭐 크게 거슬리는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쿨리파이 제품이 손풍기보다 좀 편했던 건 어, 일단 손이 좀 자유롭다는 점이었어요. 그리고 요즘같이 좀 더운 날씨에 밖에 있다 보면 진짜 이 더위와의 좀 싸움이잖아요. 제가 사용해본 결과 실내도 괜찮았지만 이걸 야외에서 사용했을 때 진짜 좀 빛을 발하더라고요. 야외에서 좀 오랜 시간 활동하시거나 아니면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계시죠. 그런 분들이 사용하면 아 정말 좀 괜찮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고요. 그리고 실내에서 일을 하더라도 선풍기나 뭐 에어컨 같은 뭐 이런 냉방기구를 좀 사용하기 어려운 분들도 있죠. 또는 이동하면서 일하시는 분들, 아 이런 분들한테도 좀 괜찮은 제품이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더위를 진짜 많이 탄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저 땀도 엄청 흘리거든요. 그래서 아 뭔가 걱정이 되는 게 이게 땀을 너무 많이 흘리면 기계가 좀 부식되거나 좀 고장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이 제품이 부식 방지 소재로 만들어져서 이런 부분에 전혀 문제가 없다고 합니다. 좀 믿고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러닝 하시는 분들이나 뭐 등산하시는 분들, 그리고 골프 필드 자주 나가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이 사용해도 아주 좋을 것 같은 제품이었습니다. 머리카락이 긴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 머리카락이 좀 빨려 들어가지 않을까 이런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 이 송풍구 자체가 좀 촘촘한 편이고 팬과 거리도 있어서 뭐 특별히 머리카락이 걸리거나 그러지는 않더라고요. 이 부분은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 안에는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는데요. 오천 밀리암페어의 큰 배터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사용시간은 팬 모드로 하면은 스물여덟 시간, 냉방 모드로 하면 다섯 시간, 그리고 난방 모드에서는 여섯 시간을 제공해줍니다. 충전은 제품 하단에 있는 타입 씨 포트로 하시면 되고요. 냉방 모드로 사용할 때 아, 좀 배터리가 부족하지 않을까 뭐 좀 생각을 했는데 제가 이걸 사용해 보니까 계속 켜놓고 사용하게 되진 않더라고요. 제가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이 냉각판이 제법 시원한 편이거든요. 그래서 좀 오히려 <laughs> 계속 켜놓고 있으면 약간 으슬으슬해지는 느낌? 뭐 실내 같은 경우는 좀 그런 적도 있었어요. 아무튼 그래서 배터리 같은 경우는 뭐 크게 모자라진 않았고요. 그리고 또 이게 십팔 와트 고속 충전도 가능하더라고요. 한 시간 반 정도 충전하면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시킬 수가 있는데 급할 때는 이렇게 고속 충전을 이용할 수 있으니까 이 부분도 좀 괜찮았습니다. 전체적으로 제품은 상당히 만족스러웠는데요. 그래도 아쉬운 점이 몇 가지 있긴 했습니다. 아무래도 팬이 들어있는 제품이다 보니까 제품을 작동했을 때 소음이 좀 발생하게 돼요. 바람의 세기를 올리면 올릴수록 좀 소음이 커지는데 뭐 일 단 정도는 뭐 소음이 아주 큰 편은 아니었지만 뭐 삼 단까지 올리면 좀 거슬리는 느낌? 이런 게 좀 있었습니다. 그리고 모드에서도 좀 아쉬운 부분이 있었는데요. 아까 제가 온열 기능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온열 기능 같은 경우는 이 냉각판 여기에 온열만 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쿨링 기능 같은 경우는 이 냉각판이 차가워지긴 하지만 무조건 이 팬도 같이 돌아가게 돼요. 근데 좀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냥 이 냉각판만 좀 차가워지는 기능도 따로 있었으면 참 좋았겠다. 좀 조용한 실내에서 아 그냥 적당히 목만 시원하게 하고 싶을 때 이럴 때 사용하면 참 좋지 않았을까, 뭐 이런 아쉬움은 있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이동하면서 사용할 수 있는 휴대용 에어컨 쿨리파이 투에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사실 가격대가 조금 있는 제품이라서 어, 처음에는 제가 좀 망설인 부분도 있지만 막상 이렇게 써보니까 확실히 만족감은 굉장히 높았던 제품인 것 같습니다. 온열 기능이 들어간 것도 마음에 들었고, 그리고 특히 요즘같이 정말 찌는 날씨에 어, 야외에서 활동 많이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사용하면 참 괜찮게 쓸 수 있겠구나, 뭐 이런 생각이 드는 제품이었습니다. 아래 링크를 통해서 가셔야지 할인된 금액으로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준비한 댓글 이벤트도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별남이었습니다. 바이.